일찍이 바다에 미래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해군의 아버지.
경례.
함명 충남함 선체 번호 828 이와 같이 명명함. 2023년 4월 10일 해군 참모총장 대장 이종호.
FFX Batch-Ⅲ 선도함 충남함 진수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4월 10일 국방부 장관 이종섭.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듯 우수한 성능을 지닌 충남함은 과학기술 강군 건설의 본보기이자 해양 강군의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해군은 최신의 전투함인 충남함이 해역 함대의 주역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실전적인 훈련을 강화하고 대적 필승의 정신전력을 극대화해 나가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이번 충남함의 진수를 축하하고 안전하기를 기원하는 힘찬 박수로 리셉션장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기념 촬영하기 4개.
자랑스러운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여 첨단 과학기술의 집약체인 충남함이 해양수호의 핵심 전력이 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진수하는 충남함은 울산급 Batch-Ⅲ 함정 대비 사면 고정형 위상배열 레이더와 통합 센서 마스터 등 탑재를 통해 전투 능력 및 생존성이 크게 향상된 함정입니다. 또한 한국형 구축함을 개발하기 위한 기술력과 건조 능력을 확보했다는 측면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으며, 우수한 국내 함정 건조 능력을 입증함으로써 방산 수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